헤드 스피드만 빠르면 거리는 더 안 나갑니다. 헤드 스피드를 내는 데는 두 가지의 힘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헤드 끝이 그리는 원심력, 두 번째는 이 원심력을 버텨주는 구심력이 있습니다. 구심력이 좋아야 휘두른 만큼 거리가 나가고 밸런스 잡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구심력을 몰라 힘을 허투루 쓰는 분들이 많아 구심력에 대해 이해시켜드리고 구심력 연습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지고 있는 힘에 비해 거리가 안 나가는 분, 세게 치더라도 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원심력보다 중요한 구심력을 배워가셔서 폭발적인 스피드와 늘어난 비거리를 느껴보세요. 구심력에 도움되는 연습 방법 첫 번째는 펀치샷입니다. 피니쉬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에 피니쉬를 억지로 만들면서 몸이 덤비거나 채를 억지로 넘기게 되면 오히려 헤드 스피드는 느려집니다. 헤드 끝에 힘을 실어주면 알아서 채 끝이 넘어가면서 넘어가는 원심력에 의해서 몸이 따라가야 자연스러운 피니쉬가 나오고 올바른 힘을 쓰는 건데, 그러기 위해서는 피니쉬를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닌 오히려 끊어칠 줄 알아야 됩니다. 끊어친다는 건 임팩트 이후 이 다음에 몸이 멈출수록 구심력이 좋고 몸이 멈출수록 헤드 끝에 힘 전달은 더 잘 되게 돼 있어서 몸이 멈출수록 채 끝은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억지로 피니쉬를 만드는다는 생각에 몸은 브레이크가 걸리는 게 아닌 몸으로 억지로 만들게 되면 헤드는 넘어가지 않고 몸이 더 덤비는 스윙이 되면서 스피드는 느려지고 슬라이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끊어치게 되면 알아서 손이 몸 앞에 와 있을 때 몸을 멈추려고 하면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이 이후에 몸이 넘어가는 게 아닌 몸이 멈출수록 헤드 끝에 힘 전달이 더 잘 되면서 채 끝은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원심력을 느끼기보다 구심력을 느끼기 위해서 펀치샷으로 하면 몸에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그 구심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가속과 감속, 브레이크로 채 끝에 힘을 실어주는 원리도 느끼고 몸의 구심력을 느끼기 위해서는 펀치샷으로 쳐보면 여러 가지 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구심력 느끼는 연습 방법 첫 번째는 펀치샷입니다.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왼쪽에 벽을 두고 연습하는 겁니다. 원심력을 신경 쓰는 분들은 벽을 뚫고 나가려고 합니다. 하지만 올바른 힘은 왼쪽 벽보다 뒤에서 모든 힘을 쏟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. 하지만 구심력을 모르고 원심력만 중요시 생각하고 원을 채끝에 억지로 휘두르려고 하는 분들은 뒤에서 힘이 끝나는 게 아닌 벽을 뚫고 이 앞에서 힘을 더 쓰려고 하는데, 구심력을 중요시하고 구심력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벽보다 뒤에서 힘을 끝낼 줄 알아야 됩니다. 백스윙 top과 임팩트, top과 임팩트 이 구간에서 힘을 짧고 간결하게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임팩트 이후에는 몸이 오히려 멈출수록 채끝이 알아서 빠져나가는 그 원심력이 생기는데, 그 원심력을 버텨주는 게 팔로우 피니쉬 때 몸의 역할이지, 원심력을 더 빨리 해준다고 몸이 딸려 나가거나 몸을 더 쓸수록 원심력은 더 느려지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왼쪽 벽을 두고 뒤에서 온 힘을 쏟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. 백스윙 top, 두 번째 임팩트 모양, 둘, 둘, 이때 가지고 있는 힘을 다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여기까지 힘만 잘 쏟아내준다면 임팩트 이후에는 채끝이 빠져나가는 그 원심력이 생기는데, 그 원심력을 버텨주는 게 팔로우와 피니시 역할이지 억지로 벽을 뚫고 벽 이후에도 몸을 더 쓰거나 힘을 더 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구심력 연습하는 두 번째는 왼쪽에 벽을 두고 top과 임팩트 이 구간에서 온 힘을 짧고 간결하게 쏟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. 세 번째 연습 방법은 오른발입니다. 힘을 올바르게 썼을 경우 몸의 축 구심점에서 헤드 끝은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머리를 잡아라고 하는 이유는 올바른 힘을 썼을 때 헤드 끝 원심력은 타겟 쪽으로 던져지게 돼 있습니다. 그럼 그 원심력이 나가는 힘과 반대 방향으로, 즉 타겟 방향보다 반대 방향으로 머리가 제자리에 있거나 뒤로 누우면 헤드 스피드는 더 빨라집니다. 하지만 원심력 채가 나가는 그 힘에 따라 머리가 덤비게 되면 그때 덤비는 스윙이 되고 헤드 스피드가 느려집니다. 그래서 이러한 비슷한 원리로 오른발의 역할입니다. 측면에서 봤을 때 좋은 힘은 구심점에서 헤드 끝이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. 이 원심력이 빠르면 빠를수록, 구심력이 잘 잡히면 잡힐수록 헤드 끝이 멀어지면서 알아서 팔이 뻗어지게 돼 있는데, 하체, 발바닥은 이 헤드 스피드와 반대 방향으로 뒤로 멀어지는 힘이 있어야 축은 더 잘 잡히고 헤드는 더 던져지는 원심력은 더 빨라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올바른 힘은 몸에서 팔이 멀어지게 돼 있는데 그 멀어지는 힘과 반대 방향으로 오른발을 뒤로 끌어주면 구심력은 더 빨라집니다. 대부분 헤드는 잘 던져진다 하더라도 그 구심력 잡아주는 힘이 약하게 되면 헤드 던져지는 방향으로 오른발도 같이 써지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구심력이 약해지면서 헤드 스피드는 더 느려집니다. 바로 세 번째 연습 방법은 다운스윙 할 때 오른발을 뒤로 끌어주기입니다. 딱 지탱해주는 것도 괜찮지만 뒤로 끌어주면 구심력이 좋아지면서 이 원심력이 더 빨라집니다. 원심력과 반대 방향으로 구심력이 써지기 때문에 헤드는 더 던져지고 헤드 스피드는 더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. 뒤로 빠져줘야 됩니다. 뒤로. 원심력 따라서 몸이 덤비게 되면 구심력이 약해져서 스피드는 더 느려지고 정타 맞는 확률은 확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심력보다 중요한 구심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첫 번째는 펀치샷으로 치기, 두 번째는 왼쪽에 벽 두고 연습하기, 세 번째는 오른발을 뒤로 끌기였습니다. 원심력의 중요성은 알지만 원심력 플러스 원심력을 버텨주는 구심력까지 이해하고 쓸 줄 안다면 헤드 스피드는 더 빨라지면서 폭발력 있는 비거리, 또 프로처럼 밸런스 잡힌 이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원심력보다 중요한 구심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구심력을 이해해 보시고 프로보다 더 멋있는 스윙, 프로보다 더 폭발력 있는 스피드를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